샬롬, 이동춘 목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이 주님의 평안으로 가득하시길 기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14장 22절에서 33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를 타고 앞서 건너편으로 가게 하시고 무리를 보내신 후에 기도하러 따로 산에 올라가시니라. 저물매 거기에 혼자 계시더니 배가 이미 육지에서 수리나 떠나서 바람이 거스름으로 물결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하더라. 밤 사경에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시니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유령이라 하며 무서워하여 소리지르거늘 예수께서 즉시 이르시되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하니 오라 하시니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로 가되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하시고 배에 함께 오르매 바람이 그치는지라. 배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로소이다 하더라. 아멘. 마태복음 14장 22절에서 33절을 본문으로 물 위를 걸으려 하지 마라 라는 제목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 대부분은 지금 읽은 본문의 베드로를 보면서 이런 다짐을 합니다. 베드로처럼 살지 말아야지. 암, 베드로처럼 살면 안 돼. 그리고 이런 평가도 합니다. 에이고, 안타까운 양반. 이런 다짐, 이런 평가는 아마도 베드로를 저평가하는 태도일 것입니다. 대개 믿음에 자신이 있거나 신앙생활에 열정이 있는 분들에게서 볼 수 있습니다. 저는 목사이지만 민망하게도 이 정도의 믿음도 열정도 없음을 고백해야겠습니다. 우선 베드로처럼 살지 않을 자신이 없기 때문입니다. 더욱이 베드로의 신발끈 풀기도 감당지 못할 정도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겸손이 아니라 사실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저의 이 사실이 오늘 본문의 포인트라면 어떻게 되는 것일까요? 예수님 주변에는 언제나 사람들로 넘쳐났습니다. 그날도 그랬습니다. 그런데 그날은 유독 예수님이 서둘러 제자들도 모인 사람들도 돌려보내셨습니다. 기도가 필요하셨던 모양입니다. 무리를 보내신 후에 기도하러 따로 산에 올라가시니라. 저물매 거기 혼자 계시더니 그런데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거처로 돌아가던 제자들이 탄배가 역풍을 만나 풍랑에 시달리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예수님의 기도는 새벽 4시까지 계속되었습니다. 기도를 마치신 예수님은 물 위를 걸어 제자들에게 오셨습니다. 야심한 시각이니 자기들에게 오는 물체를 유령으로 인식한 제자들은 겁에 질려 소리를 냅다 질렀습니다. 유령이다! 졸지에 유령이 되신 예수님은 차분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다. 안심하라. 겁낼 것 없다. 우리는 이 지점에서 의문을 하나 풀고 가야 합니다. 기도가 필요하시니 제자들과 군중들을 서둘러 흩으셨던 것은 이해가 됩니다. 그런데 제자들이 역풍이라는 곤경에 처했을 때도 여전히 기도하셨다는 사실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선생님이시지 않습니까? 더욱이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이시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이 지적하시다시피 쩔쩔매는 제자들을 두고 기도하고 싶으셨을까요? 선생님이신데, 물론 기도가 절실히 필요한 것은 알겠지만 과연 곤경에 처한 제자들을 방관하는 것이 선생으로서 바람직한 것일까요? 극단으로 질문하자면 기도가 먼저일까요? 공경에서 구하는 것이 먼저일까요? 우리는 인생의 곤경을 만날 때면 하나님을 더 의지하거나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둘 중 하나를 대개 택하게 됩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믿음이 없어서 그럴까요? 아닙니다. 믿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질투하듯 원망하는 것이고 믿음이 있기 때문에 의지하고 원망하는 것입니다. 믿지 않으면 포기하지 원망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곤경에 처한 제자들을 두고도 기도를 선택하셨던 것은 제자들의 믿음의 증진을 위해서였습니다. 바로 이 말씀이 그 증거입니다. 나다, 안심하라, 겁낼 것 없다. 이것은 이어지는 사건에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베드로가 물 위를 걸어보는 사건입니다. 이것은 베드로가 예수님을 테스트하는 사건이기도 합니다. 주님, 주님이시면 나더러 물 위로 걸어서 주님께로 오라고 명령하십시오. 오너라. 이에 베드로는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로 갔습니다. 하지만 베드로는 물 위를 다 걷지도 못하고 그만 물에 빠졌습니다. 허우적대는 그를 구하시며 예수님이 한마디 하셨습니다. 믿음이 적은 사람아, 왜 의심하였느냐? 베드로는 참 민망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호통을 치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연민이었고 동의였습니다.
우리는 이 장면을 예수님의 호통으로 읽곤 합니다. 그래서 베드로를 향해 이런 한심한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이렇게 읽어서는 안 됩니다. 베드로가 물에 빠진 것은 의심이 아니라 욕심 때문에 빠졌기 때문입니다. 베드로가 물 위를 걷겠다는 용기는 믿음에 의한 것이 아니라 욕심에 의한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처럼 물 위를 걷고 싶다는 욕심이 발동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사실을 아셨습니다. 그러나 자제시키지 않으셨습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경험하기 전에는 대개가 인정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경험해보게 하는 편이 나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믿음이 적은 사람아, 왜 의심하였느냐고 하신 것은 왜 그리 욕심을 내셨나, 이 미련한 사람아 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베드로의 행동을 두고 욕심이었다고 단언할 수 있는 결정적인 근거는 따로 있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오신 이유 중 하나는 역풍을 만나 고생하는 제자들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였습니다. 실은 이것이 급선무이지 않겠습니까? 그것을 베드로가 방해한 것입니다. 베드로가 자기 욕심 때문에 이 시급한 문제를 방해한 것입니다. 우선 풍랑에 요동하는 배의 문제를 해결하고 물 위를 걸어보고 싶다고 말해야 하는 것이 누가 봐도 순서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베드로는 욕심을 부렸고 다른 이들을 힘들게 했습니다. 결국 욕심이 그를 물에 빠뜨린 것입니다. 31절에서 32절을 읽어보죠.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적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하시고 배에 함께 오르매 바람이 그치는지라. 예수님께서 배에 오르시자 바람이 그쳤습니다. 그렇다면 그 이전까지는 제자들이 바람에 흔들리는 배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었다는 말이 되는 것입니다. 무슨 뜻입니까? 베드로가 문제 해결을 방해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문제의 시급성을 방해했다는 것입니다. 문제는 욕심입니다. 우리는 보통 믿음과 연관해서 의심을 경계할 대상에 넣습니다. 맞습니다. 의심은 믿음의 삶에서 경계의 대상입니다. 그러나 의심보다 더 무서운 것이 욕심입니다. 그래서 의심보다 더 경계해야 할 것이 욕심인데 이것에 대해서는 긴장을 갖지 않습니다. 베드로가 물에 빠진 것이 무엇 때문입니까? 살펴보았다시피 욕심입니다. 의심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이 풍랑으로 흔들리는 배에서 계속 고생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들이 믿음이 없어서입니까? 아닙니다. 베드로의 욕심 때문입니다. 의심이 죄를 낳는 것이 아니라 욕심이 죄를 낳는 것입니다.
의심은 오히려 믿음을 낳는 건강한 신앙의 과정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많은 믿음의 선배들이 의심으로 시작했고 의심으로 성장했습니다. 그러므로 의심하십시오. 그리고 저항하십시오. 그리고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믿음이 성장하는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베드로는 물 위를 걸으려고 해서는 안 됐습니다. 그는 다른 제자들과 함께 배 위에서 예수님을 기다려야 했습니다. 유령인가 하고 의심하면서 말입니다. 물 위를 걷다 빠지는 것보다 의심하며 배 위에 있는 것이 신앙적이기 때문입니다. 혹시 안 하는 것보다 해보는 것이 낫다는 입장을 갖고 계신가요? 그러나 혹시 이 입장이 편견이 되어 있다면 이것이 무대포를 낳는다는 것을 아십니까? 이러한 편견은 감정적이고 성급한 태도입니다. 한마디로 욕심에 근거한 편견입니다. 그러므로 이런 식의 신앙 지도는 매우 위험합니다. 해보자는 신앙을 굳센 신앙으로 생각하는 신앙은 매우 위험합니다. 오늘의 한국교회의 문제는 이런 위험한 신앙을 고조시킨 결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사건에서 만나는 베드로를 닮으려고 하지 마십시오. 차라리 배 안에서 초조하게 예수님을 바라보고 있는 제자들을 수긍하십시오. 물 위를 걸으려 하지 말고 배 안에 그대로 있으십시오. 주님께서 오실 때까지 기다리십시오. 오셔서 역사를 일으키실 때까지 기다리십시오. 기다림을 배우는 것도 신앙이고 이 신앙은 오히려 아름답습니다. 그렇습니다. 기다리는 것은 물 위를 걷겠다고 하는 것보다 더 신앙적입니다. 진심으로 삶을 맡긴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을 기다리며 찬양하십시오. 그리고 조금만 더 기다리십시오. 주님께서 곧 여러분의 배에 오르실 것입니다. 아멘. 주님, 믿음을 따라 잘 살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욕심을 따라 사는 포장된 믿음의 삶인 것을 깨달았습니다. 오 주님, 욕심이 아닌 주님을 기다릴 줄 아는 믿음을 소원합니다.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여러분의 믿음과 삶을 응원합니다. 사랑합니다.